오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그 우리나라에 그 여러 기업이 있는데 웅진그룹이 있습니다. 그 웅진그룹의 그 윤석금 회장님은 참 유명하신 분인데, 근데 이분의 책에서 이 회장님께서 한 일본 여성을 이제 소개하는 글을 제가 우연히 읽었어요. 그 여성분의 성함이 뭐냐면 아라카와라, 아라카와라라고 하는 분인데, 이분이 이제 그때 당시 육십이 넘으신 그런 여성분이신데, 이 아라카와라라는 이분이 일본에 있는 한 초대형 건강식품 회사에 쉽게 말하면 영업을 하시는 분이셨어요. 영업을 하시는 그런 여성분이신데, 이, 이 건강식품 회사가, 일본의 건강식품 회사가 워낙 크다 보니까 그 같은 영업 일을 하시는 그 세일즈맨이 수만 명이 넘어요. 수만 명이 넘는데 놀랍게도 육십이 넘으신 이 여성분이 늘 탑을 달리신다는 거예요. 근데 더 놀라운 사실은 이 연세에 수만 명 젊은 영업사원 가운데서도 탑을 달리신다는 것도 놀랍지만, 가장 놀란 사실은 이분이 맹인이라는 사실이에요. 맹인. 그러니까 앞이 안 보이는 분이시라는 거죠. 근데 이분이 평균적으로 하루에 영업을 위해서 다니시는 거리가 육백육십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가 사백 뭐 이삼십 킬로미터라고 하지요. 근데 그거, 그거보다도 훨씬 더 많은 거리, 그러니까 한 달 평균 이만 킬로미터를 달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문을 받기 위해서 무려 왕복 일곱 시간 거리도 기쁘게 달려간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한 달 이만 킬로미터는 여러분이 택시, 영업용 택시 기사보다 훨씬 더 많은 거리를 운행하는 그런 수준인데, 물론 이분은 앞이 안 보이기 때문에 누가 운전해 주냐면 아들이 운전을 해준다고 해요. 아들이. 그러니까 아들이 운전을 해주는데, 여러분, 그런데 아들이 운전을 해준다고 해도 육십이 넘으신 그런 맹인의 여성이 사실은 감당하기 힘든 그런 분량이지요. 근데 어쨌든 이분이 그렇게 해서 늘 탑을 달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신문기자가 이분에게, 아라카와라라고 하는 이 여성분에게 이 세일즈, 영업 성공의 비결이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그 비결을 물어봤대요. 그런데 이분의 대답이 걸작입니다.
뭐라고 이분이 대답을 했냐면, 내 영업 성공의 비결, 그건 이 가슴과 사랑으로 팔았습니다 라는 거였어요. 가슴과 사랑으로 팔았다. 가슴은 뭐예요? 열정이죠, 열정. 열정으로 팔았다는 거예요, 열정. 그러니까 열정이 담길 때에, 이 안에 열정이 담길 때에 영업, 세일즈, 우리가 이 단어를 들을 때 이건 그냥 좀 하찮은 뭐 그런 뉘앙스와 어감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지만, 여러분, 거기에 열정이라는 것이 담길 때에 세일즈는 이미 돈벌이의 수준을 뛰어넘는 거예요. 돈벌이의 수준을 뛰어넘어서 오히려 구도자의 진지함과 감동을 풍겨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안에 열정이 담길 때에 그것은 이미 한낱 돈벌이의 수준을 뛰어넘는다는 거죠. 얼마 전에 결혼한 유명한 가수가 한 사람이 있는데 비라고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김태희랑 결혼한 모든 남자들의 공공의 적이었는데, 여하튼 간에 이 가수 비가 말이에요. 얼마 전에 유명한 뭐 예능 프로그램 나와서 이런 얘기를 한 걸 제가 주의 깊게 들은 기억이 있습니다. 무슨 얘기를 했냐면 그 비란 친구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저는 모든 사물을 보면 저것을 춤으로 출 수 없을까를 생각합니다. 할아버지가 지팡이를 들고 가시는 모습을 보면, 야, 저 지팡이로 어떤 춤을 출 수 있을까? 차를 탈 때도 내가 차를 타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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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포즈를 가지고 내가 어떤 춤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악기를 보고도 내가 저 악기를 보, 내가 가지고 내가 어떤 춤을 내가 출 수 있을까? 젊은 친구인데 대단한 춤에 대한 열정이 있음을 제가 두 귀로 똑똑히 들었습니다. 세일즈를 하든 영업을 하든 춤을 추든지 여러분 무슨 일이든지 그 안에 열정이 담길 때에 거기엔 뭐가 있냐면 감동이 있고 생명이 있는 거예요. 왜냐? 열정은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생명. 여러분, 열정이 내 안에서 열정이 빠졌다. 열정이 빠졌다는 것은, 그건 열정은 뭐라 그랬죠? 생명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내 안에서 열정이 빠졌다는 것은 그건 생명이 빠졌다는 거예요.
이제 우리 신앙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정이 빠진 세일즈가 그냥 돈벌이에 불과한 것처럼, 여러분, 열정이 빠진 신앙은 한마디로 말해서 종교 생활에 불과합니다. 종교 생활. 여러분, 그건 정말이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종교 생활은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그건 아무것도 아닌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역겹기까지 한 거예요. 아니, 목사님 무슨 말씀을 그렇게 과하게 하십니까? 역겹다니요. 어쨌든 간에 그래도 그냥 이 자리에 나와서 앉아있는 것만 해도 대단하지 않습니까? 쉬, 빠지지 않고 뭘 역겹다니요. 근데 여러분, 왜 제가 이런 격한 표현을 쓰냐면 예수님이 그러셨거든요. 예수님이 역겨워하셨거든요. 예수님은 종교 생활에 익숙한 바리새인들을 역겨워하셨어요. 회칠한 무덤이라고. 겉만 번지르르 한데 안엔 송장이 썩어가는 것처럼 역겨운 존재라고 예수님이 그러셨거든요. 어떤 사람들에게도 이 바리새인들에게 퍼부은 것 같은 비난을 하신 적이 없어요. 근데 바리새인들이 왜 역겨운가요? 열정이 없었다는 거죠, 그들은. 열정이 빠진 신앙은 그것만큼 보기 싫은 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저 남 보여주기 위해서, 체면 때문에, 오랫동안 해왔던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종교 생활, 열정이 빠진 신앙은 역겨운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열정이라고 하면 사실 그 원조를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열정의 원조는 누구냐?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십계명 제이 계명에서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향해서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라고 하셨어요. 오늘 본문에도 보면 우리 신명기 사 장 이십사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분명히 자기 자신을 향해서 정의를 내리시기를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그랬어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질투라는 이 단어, 질투라는 내가 누군가를 질투한다 라고 할 때 이 질투란 특별한 관계가 있을 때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특별한 관계가 아니면 질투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해요.
여러분, 길을 가다가 만나는 모든 이성들을 향해서 다 질투하던가요? 그건 정신병자죠. 질투란 특별한 사랑의 관계를 전제하는 거예요. 특별한 관계. 하나님의 질투, 하나님의 질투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열정을 표현한 말 아닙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이건 하나님은 질투하실 정도로 사랑의 열정을, 우리를 향한 사랑의 열정을 갖고 계신다는 말이죠. 그것이 유감없이 다함없이 정말 절정으로 정점으로 표현된 자리가 십자가라는 거예요. 그 열정이. 그러므로 하나님의 마음에 가장 합한 자가 누굴까? 하나님 마음에 가장 합한 자는 바로 하나님처럼 사랑의 열정을 가진 사람. 그래서 우리 믿음의 조상, 믿음의 선진들을 보면 엘리야는 열심히 특심인 사람이다 라고 자신을 표현했어요. 열심히 특심인 사람. 이때 열심이란 바로 질투를 말합니다. 이때 열심이란 바로 열정을 말합니다. 그의 마음속에 어찌할 수 없는 열정의 불이 있었다는 거죠. 엘리야는. 예레미야는 또 뭐라고 표현했는지 아십니까? 예레미야는 골수에 사무친 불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예요, 그 얘기는? 마찬가지. 그 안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열정이 있었다는 거죠. 골수에 사무친 불, 열심히 특심인 사람. 이제 우리를 생각해 보자고요. 나를 생각해 보자고요. 그렇다면 나는 어떠한가? 나에게는 과연 골수에 사무친 불이 있는가? 나는 정말 지금 열심히, 열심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열심히 정말 특심하는 것으로 나는 그런 열정이 내 안에 있는가? 아니, 그 뭐 이런, 이런 분들은 차치하고라도 서두에 말씀드렸던, 말씀드렸던 아라카와라 같은 이분 같은 그런 뜨거움이 있는가? 육십이 넘은 나이에 앞도 안 보이는 소경인데 하루에 육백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를 달리면서 물건 하나 팔기 위해서 그렇게 달려갈 열정이 나에게 있는가? 이런 분들을 생각하면서 나는 혹시 껍데기가 아닌가?
여러분, 이런 열정을 가진 분들이 있는데, 또 그렇게 사신 믿음의 선진들이 있는데, 그리고 나를 이렇게 질투하시듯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계신데, 그래서 그 질투의 열정의 절정으로 나를 위해 십자가에 아들을 달려 죽기까지, 죽기까지 하게 하신 하나님의 열정의 사랑을 받은 나인데, 내가 어떻게 차가운 마음을 가지고 그저 형식적인 종교 생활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열정이 빠진 것은 죄입니다. 열정이 없는 신앙생활은 죄입니다. 죄 중에 가장 큰 죄입니다. 사무엘 채드윅이라고 하는 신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지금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의 가장 큰 죄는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나는 진정 하나님을 찾고 있는가? 나는 진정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마음을 알기 위해서 나는 얼마나 지금 노력하고 몸부림치고 있는가? 혹시 나는 형식적인 껍데기뿐인 종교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여러분, 오늘 질투하시는 하나님의 열정의 사랑을 기억하시면서 다시 한번 내 안에 뜨거운 열정을 다시 한번 불태우시면서 전심으로 주님을 찾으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